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모아놓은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시간조차 없지만 저는 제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며 수익도 창출하는 삶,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누리는 삶, 선택당하기보다 선택하는 삶. 우리 모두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스타트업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 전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담은 오늘의 책입니다. 오늘의 책 스타트업 3개월 뒤 당신이 기필코 묻게 될 299가지. 미국 창업계의 슈퍼스타 게리 바이너척의 스타트업 멘토링입니다. 원제는 Ask Gary Vee이고요. 게리 바이너척 지음, 이시은 번역, 리더스북입니다. 이 책을 통해 첫 고객을 얻는 기술, 회사를 알리는 방법, 파트너 찾기, 브랜딩 전략, 성과 내는 비결, 초보 사업가의 흔한 실수 등 모르면 망하고 알면 성공하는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출간 즉시 아마존 세계 분야에서 1위를 거머쥐었고 전세계 경영인의 롤모델 잭 웰치의 강력 추천을 받은 스타트업 전문서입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과 현직 경영자는 물론 개인 브랜딩을 계획하는 1인 기업가들이 현장에서 간절히 필요로 하는 통찰력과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목차는 마지막에 읽어드릴게요. 목차의 왼편에 게리 바이너척 그림과 함께 그의 글귀가 적혀져 있는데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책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이 책은 질문이 있고 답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질문을 하고 답을 하는 것으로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29쪽입니다. 1인 기업은 무엇에 최우선순위를 둬야 하는가? 당신이 1인 기업가든 소기업을 운영하는 팀의 일원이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동일하다. 어떤 사업이든 시작할 때는 모든 게 다 중요해 보이기 때문에 향후의 현금 흐름을 예측하고 우선순위를 둘 곳을 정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그러나 언제나 다른 모든 것에 우선하는 한 가지가 있다. 바로 현금이다. 현금은 사업에서 산소와 같다. 아무리 훌륭한 커피잔, 운동화, TV쇼 혹은 사상 최고의 예술품을 만든다고 해도 그것을 판매하지 못하면 사업은 망하고 만다. 현금이 없다면 당신은 물 밖으로 나와 숨막혀 하는 물고기나 다름없다.
창업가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무엇인가? 그런 실수야 워낙 많지만 가장 큰 실수는 본인이 실제보다 훨씬 더 재능있고 특별하다는 착각에 빠지는 것이다. 사람들은 소비자를 사로잡을 만한 컨텐츠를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과소평가한다. 거기에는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데도 학생이나 직장인, 야심가들은 어째서인지 자기가 남들보다 소비자 행위를 잘 알고 있고 소비재의 아쉬운 점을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뭐가 문제냐고? 자기 인식이 부족하여 자기가 사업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걸 모르는 것이다. 가장으로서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사업에 뛰어드는 게 옳을까? 솔직히 말해서 저축이 충분하거나 부유한 부모가 있거나 혹은 새 사업을 시작하고 적어도 2년간은 생계를 보장해줄 다른 지원책이 없다면 무작정 안정적인 수입원을 포기하는 것은 무책임할 수 있다. 나는 무조건 당신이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하겠지만 그건 그 결정으로 포기해야 할 것이 임대료나 식비가 아니라 사치품일 경우에 한해서다. 당신은 1년 내내 비엔나 소시지를 먹으며 버틸 의향이 있더라도 아이들까지 그런 처지에 놓이게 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내 물건을 사줄까? 상대를 어떻게 반신반의 상태에서 확신 상태로 바꿀 것인가? 어떻게 그들이 구매하게 만들 것인가? 당신은 그럴 수 없다. 나는 누구도 변화시키려 노력하지 않는다. 내가 만든 콘텐츠와 책, 강연문, 동영상, 티셔츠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변화시키려는 마음으로 만든 건 아무것도 없다. 나는 오로지 이미 변화한 사람에게만 이야기하고 당신도 그래야 한다. 비옥한 토양이 마련된 곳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어라. 고객 기반을 찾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들겠지만 결코 도움이 안 될 사람들을 헛되이 설득하려는 것보다는 분명 나을 것이다. 브랜드를 모든 소셜 플랫폼에서 홍보해야 하는가? 가장 인기 있는 플랫폼에서만 홍보하면 되는가? 둘 다 아니다. 어떻게 소통해야 할지 모르는 플랫폼이나 잠재 고객이 이용하지 않는 플랫폼에서는 절대 브랜드를 노출하지 말아야 한다.
60세의 반백인 경영자를 겨냥한다면 링크드인을 가장 먼저 고려해보라. 25세에서 45세 여성 고객층이 타깃이라면 당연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핀터레스트를 활용하라. 중요한 건 플랫폼의 규모가 아니라 당신이 겨냥하는 사람들이다. 제품을 누구에게 판매하려는 것인지 확인하고 그들이 즐겨 찾는 플랫폼에서 스토리텔링을 시작하라. 어떻게 효과적인 마이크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여기서 마이크로 컨텐츠란 관계를 맺고 대화를 촉발하기 위해 정보, 유머, 의견 등을 제공하는 작은 콘텐츠를 말합니다. 게리 바이너척이 말합니다. 우선 플랫폼을 존중하라. 블로그 게시물을 비롯한 모든 자료를 각 플랫폼의 특성에 맞게 재가공하라. 당신의 콘텐츠가 재활용된 듯한 인상을 주지 마라. 모든 플랫폼에 두루 적용될 만능 콘텐츠란 없다. 두 번째로 고객을 존중하라. 이건 40세 여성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제공해야지 당신이 원하는 콘텐츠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다. 이런 콘텐츠가 금방 잊혀지는 일회성 판매 이벤트보다 결국에는 훨씬 더 가치 있을 것이다. 좋은 콘텐츠는 당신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바를 최대한 담아낸 것이다. 새로운 SNS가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에 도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소셜 네트워크가 성공하는 핵심 요인은 두 가지가 있다. 첫째, 젊은 층 시장을 잡아야 한다. 스냅챗이 나이 든 사람들의 플랫폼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소셜 네트워크가 다음번 승자가 될 것이다. 둘째, 지극히 유용해야 한다. 인스타그램은 단지 예쁜 사진을 올리는 공간이었지만 사람들은 점점 인스타그램을 통해 더 솜씨 좋은 사진가가 되어간다는 걸 깨달았다. 사람들은 자신의 시각적 친밀성 때문에 다른 이용자를 더 가깝게 느낄 수 있었고 결국 소셜 네트워크는 그런 친밀감을 지원하는 쪽으로 발전했다. 262쪽 실패는 왜 중요한가? 이건 내가 비즈니스계의 우상인 잭 웰치 부부와 함께 쇼를 진행할 때 받은 질문이다. 우리는 셋 다 각자의 실패 스토리가 있었다. 잭 웰치는 젊었을 때 공장을 폭파시켰다. 수지 웰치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해고당했다. 나는 어렸을 적 야구 카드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400를 지불했지만 아무런 수확이 없었다.
이건 내 비즈니스 경력의 첫 번째 실책이자 엄청난 실패였다. 우리 모두는 이런 뼈아픈 경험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우리는 실패를 해도 죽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고, 더 일찍 실패할수록 극복하기 쉽다는 것도 배웠다. 우리는 실패를 겪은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느끼게 되었다. 잭이 말했듯이 진짜 중요한 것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한 후에 얼마나 잘 일어서느냐다. 인재를 고르는 당신만의 비법이 있는가? 첫째, 트위터 검색으로 가서 당신이 하는 일에 관해 이야기하는 사람을 찾아보라. 둘째, 가장 유망한 후보들을 찾아 그들의 프로필, 홈페이지, 포트폴리오를 클릭하여 재능 있어 보이는 후보를 골라내라. 셋째, 그 후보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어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데 관심이 있는지 확인하라. 넷째, 이렇게 모은 후보들을 인터뷰하여 한 명을 채용하라. 사내 문화는 기업의 성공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주인공이다. 강력한 사내 문화를 조성하는 건 기업의 성공을 보장하는 최선책이다. 영업도 중요하고 이익도 중요하며 고객 관계도 중요하지만 사실상 사업의 모든 부분은 예외 없이 사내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 문화는 사람들의 산물이므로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고 끊임없이 회사를 떠날 궁리만 하고 있다면 업무에도 그런 분위기가 반영될 것이다. 이제 목차 읽어드리면서 저는 마무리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삶을 응원합니다. 챕터 1. 구름과 흙, 비전과 실행력, 스타트업의 두 가지 핵심 축. 애초에 성공할 수 있는 위치에서 시작하라. 일을 하는 데는 300만 가지 방법이 있다. 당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라. 챕터 2. 자기 인식. 자신감은 최고의 마약이다. 한 번뿐인 인생, 한 번뿐인 시간. 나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금도 신경 쓰지 않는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다. 챕터 3. 스타트업. 돈 버는 일을 결코 낭만적으로 보지 마라. 나는 모든 걸 알지 못한다. 그저 모든 걸 해낼 뿐이다. 두려움은 성장의 적이다. 챕터 4. Hustle. 당신의 하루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쥐어짜라.
Hustle, 동사. 첫 번째 의미는 유일하게 통제 가능한 성공 요인. 먼저 스마트해져라. 그리고 hustle에 힘써라. 챕터 5. 콘텐츠와 context. 좋은 콘텐츠 하나가 열 마케팅 부럽지 않다. 먼저 가치를 제공하라. 몇 번이고 제공하라. 그 후에 원하는 바를 요구하라. 당신의 댓글이 나를 숨쉬게 한다. 챕터 6. 잽과 라이트 훅. 고객에게 나비처럼 날아가 벌처럼 쏘라. 당신의 게임을 하라. 인내는 마법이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마법의 묘약을 마시고 싶어 하지 않는다. 챕터 7. 플랫폼 마케팅. 플랫폼 맞춤형 콘텐츠가 정답이다. 팔로워가 단 4명뿐이라도 결코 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라. 챕터 8. 페이스북 광고. 현 시점에서 단연 최고의 디지털 광고 기능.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태그하라. 먼저 가치를 제시하는 사람이 영향력을 얻는다. 챕터 9. 인플루언서 마케팅. 앞으로 10년을 책임질 1인 마케팅. 무엇이든 얻으려면 열심히 일하는 게 기본이다. 챕터 10. 리더십. 기업의 운명이 당신의 비즈니스 DNA에 달렸다. 돈 버는 일을 낭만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혁신은 당신의 사정을 봐주지 않는다. 챕터 11. 경영관리. 경영관리는 365일 끝없이 이어지는 시행착오다. 결승선에서부터 역으로 설계하라. 직원들은 당신만큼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 그들의 사업이 아니니까. 챕터 12. 투자. 앉아서 돈 버는 최고의 투자처를 찾는 비법. 게임은 내게 마약이다. 모든 일은 당신에서 시작해 당신에서 끝난다. 챕터 13. 가족사업. 나는 가족사업에서 경영의 모든 걸 배웠다. 당신이 팔 수 있는 건 진짜뿐이다. 가족을 사랑하라. 진짜 열심히 일하라. 열정을 다해 살아라. 챕터 14. 현실에 맞는 실무교육. 학생이 되지 말고 실무가가 되어라. 위대해지려면 싸워야 한다. 밑바닥의 열매는 달다. 챕터 15. 대중강연. 청중의 귀에 펀치를 날려라. 당신은 계속 질문하고 나는 계속 대답한다. 모든 일에는 대가가 따른다. 당신이 치르는 비용이 원하는 대가와 같은지 확인하라.
챕터 16. 당신만의 쇼를 위하여. 성공으로 향하는 고통의 과정을 즐겨라. 모든 것은 윗선에서 비롯된다. 경주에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앞을 내다보는 것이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나에게는 수많은 강점이 있다. 더 빠른 속도로 전진하기 위해 강점을 최대한 살릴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 긴 말 필요 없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을 골라서 당장 승리하기 시작하라. 우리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